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사대금 미지급에 대한 대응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실제로 겪었던 사례를 바탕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공사를 하고 대금을 미지급받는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 이럴 때 완전히 우리는 속이 타 들어가는데요. 제가 실제로 지난달에 진행했던 공사였어요. 현무암 판석이 깔려져 있는 공간에 이제 매지가 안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 매지를 시멘트 몰탈로 넣어달라는 작업이었는데 평수는 한 20평 정도 됐고요. 물구배가 안 맞는 곳들이 조금씩 있다고 여기도 좀 잡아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처음에 제가 견적을 넣은 거는 매지만 넣는 작업이어가지고 물구배가 좀 심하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뜯어내고 다시 잡아야 되니까 기존에 제가 드린 견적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정도인지 보려고 제가 갔어요. 현장에. 그것도 비 오는 날. 그래 보니까 이제 한 두세 군데 정도 물이 고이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이 정도면은 기존 견적에서 작업하면서 뜯어내서 다시 작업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공사를 진행을 했죠. 근데 공사를 한 중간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발주처 측에서 와가지고 저한테 이제 그러는 거예요. 매지를 왜 다 파내지 않느냐. 50T짜리 돌이 깔려 있으니까 50T를 다 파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 여긴 차들이 왔다 갔다 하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한 3cm 정도만 파내고 넣어도 충분하다. 근데 발주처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문제를 건 거예요. 그래서 다 긁어내고 다시 넣어라. 지금 공사가 어느 정도 진행됐으니 그건 안 된다 했고 남은 부분은 그렇게 하겠다 해가지고 남은 부분들은 그렇게 했는데 공사가 끝나고 당연히 대금 지급을 하지 않는 거죠. 이쪽에서 요구하는 건 전체를 다 뜯어내고 다 구배부터 잡고 매지도 전부 다 다시 넣어라. 이렇게 하면 돈을 주겠다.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대해서 대응을 할 때 처음에는 그렇게는 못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럼 돈을 못 준다 라는 이야기가 이제 왔다 갔다 했고, 그런 문자를 주고받은 내용이나 이메일을 주고받은 내역을 다 제가 스크랩을 해 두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처음으로 제가 대응한 건 블로그 포스트였어요. 근데 여기는 굉장히 사실에 입각해서 써야 되고 비방을 하면 안 되고 그냥 사례, 시공 사례를 쓰는 것처럼 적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그쪽에서 여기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할 수 없게, 내가 시공을 했는데 공사대금이 미지급되었다, 시공은 굉장히 잘 되었는데 이런 부분이 굉장히 안타깝다라고 블로그 포스팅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발주처에서 이 글을 보고 이제 조금씩 압박을 받는 거죠. 불편하고 이 글을 이 건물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보게 되었을 때 이제 여러 가지로 불편한 거죠. 이렇게 첫 번째 압박을 했는데 여기에 대한 리액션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두 번째로는 이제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내용 증명을 보낼 때 여태까지 있었던 일들을 다 정리해서 챗GPT한테 쓰시면 돼요. 챗GPT한테 내용 증명을 만들어줘 라고 해가지고 내용을 싹 적으면, 사실에 입각해서 적으면 챗GPT가 내용 증명을 만들어줍니다. 그럼 그걸 발송을 하는 거죠. 발주처 측에서 제가 보낸 내용 증명을 수취 거부를 했어요. 그래서 다시 저한테 왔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되게 좋은 거예요. 우리한테는 긍정적인 겁니다. 내용 증명을 보냈는데 저쪽에서 수취 거부를 했다. 그러면 이 내용까지 같이 담아가지고 소장을 작성하는 겁니다. 소장도 변호사 통해서 하려고 그러면 하나 작성하는데 한 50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한테는 지금 챗GPT가 있으니까 이 내용까지 정리해가지고 챗GPT 소장을 작성해달라고 하면 됩니다.
그러면 챗GPT가 소장을 작성을 해줘요. 그럼 나온 소장을 이제 뭔가 조금 다르게 기입된 부분들이나 수정할 부분들을 싹 수정한 다음에 이 내용을 다시 발주처에 보내는 겁니다. 이메일로 보내면 돼요. 그래갖고 이메일로 이렇게 보내면서 보내기 전에 뭐든지 도망갈 구멍을 만들어 줘야 돼요. 그냥 막 몰아붙이면 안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소장을 작성해 놓고 세 가지 정도의 제안을 주는 겁니다. 첫 번째, 기존 공사 금액이 예를 들면 180만 원인데 여기서 내가 살피지 못한 부분이 있고 뭐 이러니 한 20% 할인해서 뭐 한 150만 원에 정산을 하고 이 거래를 이제 완결한다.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너희가 요구하는 대로 시공을 다시 할 테니 기존 공사 비용 플러스 새롭게 공사하는 비용을 우리에게 지불해라. 그러면 너희의 요구를 들어주겠다. 세 번째, 그냥 소송을 한다. 이렇게 세 가지 안을 그쪽에 제시를 합니다. 소장이랑 같이요. 왜냐면 요즘은 3천만 원 이하의 소액 소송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으로도 접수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소장을 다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아, 얘네가 진짜로 소송을 할 생각이구나 라는 압박을 굉장히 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소장을 만들어서 세 가지 안 정도를 주고 언제까지 회신을 주세요. 나는 거기에 맞춰서 대응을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저쪽에서 결제를 해줍니다. 저는 그렇게 해가지고 결제를 받았어요. 근데 이 과정이 되게 쉽지는 않았죠. 왜냐면 저쪽에서 안 주려고 마음을 먹고 있으니까. 근데 제가 거래했던 발주처가 선택한 건 1번이었어요. 그러니까 기존 공사금액에서 조금이라도 할인이 됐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고 이걸 그냥 끝내자라는 거였죠. 그렇게 해서 20% 할인해서 공사대금을 지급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냥 공부한다 생각하고, 왜냐면 이거보다 더 큰 공사금액을 못 받을 수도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접근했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이 과정을 끝까지 가보자 라는 생각으로 접근했었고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만약에 공사를 해가지고 공사대금을 못 받고 계시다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받으십시오. 화이팅!